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신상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일단 먼지가 묻어, <laughs> 먼지가 묻어서. 네, 민소매 레이어드는 항상 입는 옷. 겉에 내놓고 입어도 좋지만 굳이 겉에 내놓고 입지 않아도 런닝처럼 <laughs> 항상 입는 옷이 돼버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팔뚝이 좀 민망하긴 하지만 오늘 새로운 이제 신상 보여드리면서 이것도 같이 한번 레이어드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바지를 입고 왔는데 얘는 기모 후리스 원단이에요. 제가 폴라폴리스라고 예전에 그, 어, 호피 무늬가 들어가 있는 원단을 드렸는데 사실 이 원단은 겉에서 이렇게 보기에는 어, 뭐지? 이런 느낌인데 입어보셔야 이 진가를 아는 원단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드릴 그 색상이 두 가지 색상이에요. 하나는 민트 색상. 사실은 이 색상은, 어, 작년에 제가 이 민트는 사서 입었어요. 네, 너무 좋아서. 그리고 지금 올해도 이제 꺼내서 입기 시작하고 있죠. 그 우리가 흔히 이런 트레이닝 바지들 지금 면으로 돼 있고 안에 기모가 들어가 있는 걸 제일 많이 입어요. 베이비 기모라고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눌, 눌린 기모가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밍크 기모라고 그래서 굉장히 두터운 기모가 있기도 한데, 어, 저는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뭐 다르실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기모 바지도 따뜻하고 좋, 좋지만 저는 이 후리스 원단, 그러니까 옛날에 폴라폴리스라고 부르는 원단들인데 이제 후리스라고 하면 더 잘 아실 것 같아서 후리스 원단, 그러니까 기모 후리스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래서 기모와 후리스가 섞여진 원단인데 엄청 따뜻하고 부드러운 원단이에요. 그리고 옛날보다 기술력이 좋아져가지고 원단 자체의 이 질이 높아졌죠. 그런데 이걸 예전에 이런 후리스 원단들의 옷이 이런 브랜드들에서 나왔을 때 그때의 그 약간 조금 그때는 초창기였으니까 그때의 기억들을 가진 분들은 이 원단을 보시고 어, 이거 그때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 입어보셔야 그래서 제가 진가를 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세탁을 해도 똑같아요. 제가 작년에 입었던 거 올해 세탁해서 작년 한 해 입고 올해 지금 또 입고 있으니까요. 그거에 이제 또 리오더가 일 년을 넘었는데도 나왔습니다. 약간 디자인이 바뀌기는 했는데 색깔이 일단 너무 예쁘죠? 민트 색상입니다.
요거 올해 나와서 제가 엄청 반가웠어요. 요게 지금 민트. 네, 조명 들어가서 그렇긴 한데 지금 민트 색상으로 딱 보이실 거예요. 요런 민트고 이렇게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허리는 고무 밴딩이에요. 사이즈는 오, 육, 육, 칠, 칠, 팔, 팔 입으세요. 밴딩이니까 오분들이 입으시면 당연히 크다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네, 크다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얘는 벙벙한 옷입니다. 네, 그러니까는 면 트레이닝 바지도 사이즈가 크지만 얘는 그냥 벙벙한 옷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솜사탕 바지라고 이야기를 해요. 입으면 약간 솜사탕 같은 그런 포근포근한 느낌들이 들어가 있으면서 엄청 따뜻하고 스타일 좋은데, 그거의 이제 색깔 버전이 이렇게 파랑색으로 나왔어요. 우리가 파랑 그러면 거의 여름에만 입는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파랑이 얼마나 예쁜지 지금부터 코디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돼 있고, 그 호피 무늬에 제가 그 기모 후리스를 해드릴 때는 아래 스트링이 달려 있어서 이렇게 벌릴 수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민트 색상은 요렇게 반, 반, 여기는 펼쳐져 있고 여기는 요렇게 주름을 잡은 형태로 요렇게, 어, 약간 둥근 느낌을 최대로 살렸고요. 네, 요렇게. 그러니까 바지 라인은 요렇게 나오죠. 요렇게. 네. 그 다음에, 어, 파랑색은 완전 약간 좀 조, 좀 더 조거 스타일. 이렇게. 여기는 전체 이제 고무 밴딩, 허리 밴딩처럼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파란색을 입었거든요. 한번 위에다가 코디해서 같이 입어볼게요. 위에 준비한 옷은 맨투맨이에요. 맨투맨인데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앞에 프린팅이 되게 좋아요. 네, 요렇게. 이렇게 예쁘죠? 그리고 아랫부분은 일자로 그냥 허리 조임 없이, 안쪽은 기모, 아주 부드러운 기모로 요렇게 기모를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겉면은, 어, 면인데 워싱 가공 처리 다 돼 있고 안쪽에 부드러운 기모로 만들어져 있다. 입어볼게요. 그러니까 예쁘죠? <laughs> 그냥 오늘 같은, 오늘 같은 뭐 평상시 여행 가실 때 그럴 때 요렇게 입으시면 좋죠. 바지는 뭐 말할 나위도 없이 너무나 예쁩니다. 바지의 디테일 한번 보세요. 요렇게 전체 디테일이 요렇게 예쁘죠?
엄마 이건 집에 갖고 가자.
요런 식으로 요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그냥 입으시기에 너무나 좋은 옷, 그죠? 편하시게 그냥 촉 걸쳐서 입기에 좋은 옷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입었고 지금 이제 요거는 맨투맨 스타일이잖아요. 팔 기장 엄청 길지 않아요. 사실 요즘에 나오는 맨투맨들이 이렇게 팔 기장이 엄청 조금 길게 나와서 언니들이 입으실 때 조금 이제 부담스러운 경우도 있는데, 얘는 저한테는 지금 팔 기장이 짧으니까 언니들한테는 딱 좋은 팔 기장으로 아마 입으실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너무 귀엽고 예쁘고 깜찍하고 <laughs> 네, 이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어, 이게 이제 맨투맨 스타일로 걸치시는 건데 사실은 요런 맨투맨 스타일을 또 좋아하시지 않는 언니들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또 누구겠습니까? 다른 가디건 스타일을 하나 가져와 봤어요. 네, 이번에는 가디건 입어봤어요. 가디건 굉장히 독특하죠, 디자인이. 일단 평면이 아니에요. 약간 입체적인 무늬가 들어가 있는데 전체적인 이 색깔은, 어, 그레이, 짙은 그레이에 카키톤이 한 톤이 이렇게 톡 들어가 있는, 그래서 결코 지루하지 않은 그런 그레이 카키톤. 그 다음에 부분 부분에 이거는, 어, 하늘색? 네, 살짝 민트 들어가 있는 하늘색. 그래서 부분 부분에 이렇게 니팅 조직을 조금씩 달리한 거죠. 이렇게 팔 조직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앞부분도 굉장히 독특해요. 좀 이따 보여드려 볼게요. 전체적인 느낌만 먼저 한번 보실래요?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그래서 허리 라인보다 살짝 아래로 내려왔으니까 뭐 폴라 받쳐 입으시고 그 다음에 셔츠 같은 거 입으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오픈해서 입으시면. 원단이 니트인데 보풀이 나지, 많이 나지 않는 원단인 것 같아요. 어, 단추도 색깔 맞춰서 너무 예쁘고 한번 벗어서 보여드려 볼게요. 라인이 이렇게 입체 라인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그죠? 예쁘죠? 그리고 요런 데도 이렇게 라인을 다 세웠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굉장히 잘 만들어졌어요. 요 뒤에 요런 거? 이런 것도 되게 유니크하게 예쁘게 나왔어요. 사이즈는 보니까 그냥 오오육육칠칠 입으세요. 네, 오오육육칠칠 다 입으셔도 돼요. 저 그냥 레이어드 민소매에다가 <laughs> 이렇게 입었는데 안에 폴라 받쳐 입으시고 뭐 셔츠 입으시고 어떤 거든지 오오육육칠칠 그렇게 입으시면 되고, 얘가 이 팔목 부분이 되게 독특해요. 여기 팔목, 그 다음에 여기는 손등 부분은 조금 길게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단 차이를 또 뒀어요. 이렇게 예쁘죠?
굉장히 생각을 어, 창의력이 좋으신 디자이너 분이셨나 봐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예쁘은 또 이 솜사탕 바지에다 이렇게 입으니까 이쁘다. <laughs> 그죠? 색깔이 더 이렇게 아래까지 한번 잠궈 볼게요. 이렇게 살짝 잠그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쁘죠? 어. 귀염귀염 귀염귀염. 음. 바지는 그냥 이렇게 풍덩한 느낌으로 입으시는 거예요. 풍덩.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이즈 오 언니들이 만약에 입으신다 하면 아이고 크다라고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바지들이 다들 이렇게 좀 와이드한 게 패셔너블해요. 그리고 요 바지 입으시다가 진짜 심한 한파에는 안에다 레깅스 입으셔도 좋아요. 저는 레깅스 입었어요. 어제까지 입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촬영하려고 벗었는데 저는 이 바지 어제도 호피 입었어요. 그러니까 스타일이 다 똑같아요. 네, 그래서 기모 후리스 원단. 원단 진짜 좋아요. 그리고 민트색 되게 예쁘죠? 요런 색은 귀한 색깔이에요. 쉽게 구할 수 있는 색이 아니에요. 그래서 바지를 입었을 때 이게 원단감이 안 좋으면 이렇게 붕덩한 그 느낌대로 있을 텐데 입으면 이렇게 조금 차르르 떨어지는 느낌이 나요. 네, 아까 바지 그 발목 부분이 얘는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랬죠? 뒤로 가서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 네. 바지 기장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저는 백칠십일인데 우리 아이는 키가 백육십삼 정도밖에 안 돼요. 백육십, 아빠 유전자가 안 좋아서 백육십삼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이 바지를 저희 같이 입어요. 저한테 이렇게 맞는 바지 기장이잖아요. 사실은 저는 약간 좀 짧죠. 당연히. 네네. 저는 좀 더 길게 입어야 스타일이 사는데 이 바지 우리가, 우리 아이가 입었을 때 조금 길어요. 그래도 아래 밴딩이 있으니까 요렇게 약간 옹알이처럼 돼서 예뻐 보이더라고요. 바지 기장이 구십칠 나와요. 구십칠. 제일 좋아하시는 기장이 뭐 팔십팔, 팔십구 요 정도인데 구십칠이면 한 뭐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니까 한 요 정도 긴 거예요. 근데 얘가 플랫하게 퍼지는 바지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래가 요렇게 처리돼 있으니까. 그리고 혹시나 이제 어 그래도 길다 하시면 여기, 여기 미디 길이가 굉장히 좀 길게 나왔어요. 그죠? 넉넉하게. 겨울 바지는 또 이 미디가 좀 길어야지 좋잖아요. 배도 딱 덮을 수 있고. 그래서 얘가 막 허리가 엄청 죄는 바지는 아니니까 이렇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뭐 이렇게 한번 접으셔도 돼요.
네. 이렇게 접으셔가지고 주름 이렇게 잘 잡으시고 이렇게 입으시면 뭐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렇게 접어 입으면. 그럼 기장이 짧아지겠죠. 벌써 이만큼 접으면은 한 그만큼의 기장, 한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가 줄어드니까 그러면 기장감으로도 나쁘지 않죠. 그렇게 해도 여기가 미디가 짧지는 않다. 네, 그래서 이 바지는 그냥 이렇게 입으세요. 이거 접었을 때 엄청 불편하, 불편하지 않아요. 네, 그냥 이렇게 딱 접어가지고 입으세요. 허리 부분도 그렇게 해도 넉넉해요. 이렇게 입으셔도 되죠. 우리 아이가 입는 법이 이렇게 입더라고요. 접어서 입고, 어떨 때는 뭐 그 워커 같은 거 신을 때는 또 길게도 하고, 그러니까 언니들도 만약에 부츠 같은 거 신을 때는 길게 풍덩하게 하시고, 또 일반 이런 운동화 같은 거 신을 때는 접어서 입어도 좋다. 그 정도는, 네, 저희 아이 보니까 그렇게 입고 있어서 나쁘지 않은 옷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파란색 디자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자인은 다 동일하게 비슷해요. 네, 디자인은 동일하게 비슷하고 단지 발목 부분이 살짝 다른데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그리고 만약에 이 호피 후리스 기모를 사신 언니들은 이 원단이 얼마나 좋은지 입어보신 언니들은 아시니까, 네, 그래서 똑같은 디자인인데 색깔만 조금 다르고, 호피 후리스 같은 경우에는 안에 스트링이 있어서 이렇게 펼칠 수 있었는데 얘는 이제 약간 옹알이 형식으로 돼 있다. 그것만 다른 점이에요. 이렇게 주머니 옆에 옆 포켓 라인 이렇게 있고 뒷부분도 이렇게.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이 이렇게 옆선 있는데 커팅 라인이 들어가 있죠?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네. 그래서 그 커팅 라인 때문에 또 이렇게 풍덩한 옷이긴 하지만 좀 날씬하게 보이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얘는 그냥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네, 이제 트레이닝 바지도 좋지만 약간 좀 더 스타일을 살려서 요런 것도 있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마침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 그죠? 네, 궁금하신 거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언니들께 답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쁜 바지여서 같이, 같이 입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